자, 신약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구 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백칠 페이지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백칠 페이지 요한계시록 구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계시록에는 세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지도자였던 사도 요한이 로마의 기독교 박해 때문에 지중해 밧모섬이라는 곳으로 유배를 떠나게 됩니다. 거기에서 주일날 요한은 혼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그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요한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환상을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그 요한이 본 환상은 세 가지였습니다. 그날 자기가 당했던 일, 그리고 지금 이 세상에 있는 일, 그 지금이라는 것은 역사를 초월해서 항상 우리 옆에 일어나는 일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장차 이루어질 일, 이 세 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일 장에는 내 지금 본 것, 그리고 이 장과 삼 장에는 지금 있는 일, 그리고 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는 장차 이루어질 일, 이렇게 세 가지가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의 관심은, 우리의 호기심은 항상 이제 맨 뒷부분에 있는 거죠. 앞으로 이 세상이 어떻게 될까? 그 대답으로 요한계시록은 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향후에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요한이 계시를 받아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 계시의 내용은 두 가지로 환난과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거쳐가야 될 환난과 그 환난의 끝에 있을 예수님의 재림, 이 두 가지가 요한계시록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모든 악의 세력이 다 멸망받고 예수님께서 완전한 승리를 쟁취하신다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메시지입니다. 이 계시록의 일 차 독자는 당시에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엄청난 핍박을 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로 로마 황제에게, 황제가, 로마 황제가 주님이시다라는 고백을 해야 되는데 그 고백을 할 수 없었던 거죠. 자, 그러니까 로마 황제는 그게 미워서 이제 그런 고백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고문을 했습니다. 또 그 사회에서 격리시키려 했고요. 하여튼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그 고문을 다 가했던 거죠. 근데 이제 그런 고문이 다가오고 그런 어려움이 다가오니까 이제 그 어려움에 당했던, 어려움을 당했던 사람들이 이제 그 신앙을 배교하고 잃어버리고 다시 나 예수님 안 믿습니다라는 그 상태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 박해를 당해서 어, 신앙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한 사람들, 이제 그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는 요한을 통해서 이 계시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지금 너희의 목숨은 로마 황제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로마 황제가 너희의 목숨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고 사망과 음부의 열쇠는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시고 결국 맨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완전한 승리를 거두실 것이다. 그러니 지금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결코 네가 가진 그 믿음을 버려서는 안 된다. 그 메시지가 요한계시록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부분도 이제 앞으로 이 세상에 환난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 환난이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엄청난 환난이 다가올 것이다 하는 것을 계시록은 세 가지 환난의 세트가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일곱 인의 환난이 있고, 두 번째는 일곱 나팔의 환난이 있고, 세 번째는 일곱 대접의 환난이 있어요. 그런데 일곱 인의 환난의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이 띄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그때부터 일곱 나팔의 재앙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이 불리면 마지막 일곱 번째 대접의 재앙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재앙이 서로 이렇게 꼬리를 물고 있듯이 이렇게 세 가지의 재앙이 연속해서 일어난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연속적인 재앙을 한, 한 번에 이루어지는 그 재앙을 세 번 나누어서 설명을 한 것인지, 아니면 문자 그대로 정말 세 차례에 걸쳐서 이런 엄청난 재앙이 이루어지는 것인지, 또 이것은 단지 우리 성도들이 겪어야 하는 그런 영적인 그런 어려움을 뜻하는 것이지 이것이 실제로 일어나는 그런 일은 아니다 하는 여러 가지 상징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일단 계시록을 읽을 때 문자적으로 먼저 읽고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우리가 각자의 믿음의 그 기반 하에서 이것을 좀 우리 나름대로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오늘은 이제 다섯 번째 나팔이 불어, 불어졌을 때, 다섯 번째 나팔을 불었을 때 이 땅에 벌어질 환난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어, 무저갱이 열립니다. 무저갱이 열려서 그 앞 안에서 황충이 나와요. 그 황충이 나오는데 전갈과 같은 권세를 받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전갈은 그 사막 같은 데 살면서 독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전갈에 물리거나 그러면 죽음에 이르기도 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아주 무서운 그런 그 동물인데, 마치 그 전갈과 같은 그 권세를 받은 그 황충이, 황충은 뭐 보통 이제 메뚜기로 번역이 되는데 어떠한 존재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재앙을 주는 존재가 나타난다. 근데 그 재앙을 어, 누구에게 그 내리냐 하면 어, 사 절 뒷부분에 보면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여기 보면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통과해야 되는 모든 환난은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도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어떻게 잘못 해석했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러한 마지막 환난이 일어나기 전에 하늘로 들려올림을 받는다. 소위 말하는 휴거죠. 예, 휴거를 받고 그 이후에 남은 사람들, 그 이후에 남은 사람들은 다 하나님 믿지 않은, 않는 사람들만 남은 거죠. 예, 그 사람들에게만 재앙이 임한다. 이렇게 해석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그 해석이 잘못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이라 해서 이 세상에 아픔과 어떤 재앙으로부터 면제된 존재가 아니거든요. 우리도 똑같이 그러한 것을 겪지만 이제 불신자들과 다른 것은 불신자들은 자기의 혼자 힘으로 그것을 이기려 하죠. 반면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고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내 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그 고난을 이겨낸다 하는 것이죠. 자, 이, 어, 다섯 번째 나팔이 예, 불려졌을 때 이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그 고통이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나 오 절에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자, 여기에 보면 다섯 달이라는 또 기간이 나와요. 왜 다섯 달만 괴롭게 하셨을까? 도대체 이 다섯 달이라는 기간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숫자적으로 다섯 달을 의미하는 건가? 아니면 다른 의미가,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가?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궁금함을 가지게 되는데, 계시록을 해석하는 첫 번째 원칙은 계시록에 나와 있는 궁금한 내용이 계시록 안에서 설명이 될 경우가 있고요. 그것에 대해서 계시록이 전혀 설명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계시록이 설명을 하는 것은 그 설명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계시록에서 설명되지 않는 것. 여기 예를 들어서 다섯 달이란 기간에 대해서 전혀 설명이 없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은 우리가 억지로 풀려 하지 않고 그냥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 그것이 그러한 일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육 절에 그렇게 돼 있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그러니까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 찾아와서 차라리 죽기를 구할 정도로 그렇게 힘든 상황이 벌어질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고통의 한계를 다섯 달로 정해 놓으셨어요. 이 괴롭힘에, 어, 그러니까 괴롭힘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구원의 목적이 있는 것이죠. 아무리 이 세상에 악의 세력이 판을 치는 것 같아도 그 악의 세력에는 반드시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간 이상으로는 힘을 쓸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수없이 많은 것들을 우리가 영적으로 봅니다. 느낍니다. 그것 때문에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죠. 그렇지만 우리의 안타까움은 그 안타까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반드시 이것이 자리, 제자리를 잡을 때가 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날이 있다. 그래서 어, 이 희망을 가지고 오늘 우리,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죠. 계시록을 통해서 야, 세상에 이렇게 무서운 일이 있대. 어, 어떡하지? 우리 어떻게 앞으로 우리나 우리의 자손들이 어떻게 살아가지? 이것을 걱정하라고 계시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고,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하나님을 힘입어서 그 고난을 이기게 된다. 그래서 이 그 고난에 아까 그 일곱 가지 인, 일곱 가지 나팔, 일곱 가지 대접의 재앙이 끝나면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재림하십니다. 공중에서 재림하셔서 마지막 남아있던 사탄과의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성경 그 계시록에서 말하죠. 최후의 영적인 전쟁을 통해서 악의 세력을 완전히 어, 파괴하시고 이제 그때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잘 지켰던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이제 영원토록 완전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것은 이제 새하늘과 새 땅으로 묘사하고 있죠. 그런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 현실이 좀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믿음을 잃어버리거나 불신의 상태로 돌아가거나 삶을 그러니까 육, 의식주의 삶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는 일이 결코 없어야 한다. 이것이 계시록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그리고 이 메시지를 통해서 성경이 완성이 되고, 이 계시록의 메시지가 결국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완성이다. 그런 면에서 계시록은 정말 중요한 책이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주 작은 문제 때문에 마음이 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계시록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받는다면, 아, 그거는 정말 정말 별일이 아니구나. 자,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완성과 도래에 비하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자잘구레한 일들은 정말 별 큰 문제가 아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어, 불신자들은 심판의 날을 두려워하지만 우리, 우리는 그 심판의 날이 바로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날이고 우리가 가장 기다리고 소망하는 그 날이다. 그 날이 성경에는 분명히 약속되어 있고 하나님은 이 약속을 분명히 지키실 것이다. 우리가 오늘도 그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